안녕하세요. 충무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왕초보들이 실패하지 않게 계란말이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잘하시는 분들은 계란말이 이 정도는 볼 필요도 없겠죠. 그런데 초보자들은 계란말이마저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도 실패하지 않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 계란 7개 지금 깼습니다. 7개 깨고 당근 다지 넣고 쪽파 조금씩 다져 넣었습니다. 너무 많이 넣을 필요는 없고 색깔만 내겠습니다. 그리고 소금 커피 숟가락에 하나 넣고 후추 조금 사용했습니다. 그런 다음 이렇게 젓었습니다. 젓어서 후라이팬에 한 번 구우면 한 6, 7개 정도 사용하니까 거의 맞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많이 깼으면 또 두 번 돌려서 구워도 되겠죠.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팬에 열을 올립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손을 한번 둘러보시고 열기가 뜨끈뜨끈하게 올라왔다는 느낌이 탁 오죠. 한 바퀴 돌리고 나면. 그런 다음 식용유를 둘러줍니다. 식용유 한 두 스푼 정도를 두르겠습니다. 두르고 계란 풀어놓은 거를 붓습니다. 처음부터 다 부으시면 안 됩니다. 한 반 정도 부어줍니다. 반 정도 부어주고 지금 살짝 굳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굳어가고 있을 때 이대로 놔두시면 안 되고 약간 밑이 흰색으로 살짝 변하려고 할 때 프라이팬을 살짝 세워줍니다. 앞으로 보고. 그러면 계란물이 밑으로 내려오죠. 이럴 때 위에가 한 30, 40% 이렇게 굳어지죠. 이럴 때 이렇게 살짝 걷어줍니다. 근데 완전 엉터리를 해도 절대 실패하지 않는 오늘 계란말이입니다. 그러면서 불을 지금 세게 해놓으면 거품이 생기면서 막 터집니다. 지금 이럴 때 불을 줄입니다. 불을 중불 이하 정도로 약간 중불보다 조금 약하게 줄이십니다. 줄이시고 이걸 또 돌려줍니다. 돌리고 살짝 위로 밀어줍니다. 이렇게 밀어주면 계란물이 밑으로 또 빠지죠. 이럴 때 요 밑 위에 살살 눌러주면서 약간 굳어지죠. 그럼 계란물을 이렇게 밀어내립니다. 내리고 또 살짝 한 바퀴 돌려줍니다. 또 위로 살짝 올려줍니다. 좀 찢어지고 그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마지막 말 때 잘 말면 됩니다. 또 이렇게 계란물을 살짝 내립니다. 내리고 또 한 바퀴 돌립니다. 돌리고 난 뒤 꼭꼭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위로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난 다음에 남은 계란물 있죠? 그걸 위에 또 이렇게 한번 부어줍니다. 다 붓지 말고 조금 남기시고 또 계란 후라이팬을 살짝 숙여주면서 장갑을 꼭 끼고 하세요. 손이 댈 수가 있습니다. 뜨겁습니다. 이런 다음 또 위로 밀어줍니다. 밀어주시고 꼭꼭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남은 계란물을 다 붓습니다.
볶고 난 뒤 지금 불은 중불 이하 정도로 낮췄습니다. 불이 세면은 기포가 생기면서 펑펑 터지면서 구멍도 나고 공기가 생기면서 진짜 이쁘게 안 됩니다. 꼭 그거는 처음에 센 불로 해가지고 계란을 말기 시작할 때부터는 불을 중불 이하로 낮춰야 됩니다. 그거 제일 중요합니다. 계란말이는. 그런 다음 계란물을 밑을 살짝 내려오게 이래 하고 또 돌려줍니다. 손을 살짝 잡고 이렇게 돌려주면서 위로 밀어줍니다. 밀어주면서 이렇게 하면 또 굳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계속 말아줍니다. 그러면 두꺼운 계란말이가 됩니다. 그리고 더 두껍게 하고 싶으면 계란을 더 풀어서 금방 하는 식으로 또 자꾸 자꾸 말아주면 되겠죠. 그런 다음 또 올려줍니다. 또 올려주면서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이렇게 계란을 또 펴주면서 그럼 거의 다 돼가죠. 이 밑에 남은 물이 완전히 익을 때까지 놔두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말아놔도 다 떨어집니다. 분리가 돼버립니다. 지금 이제 다 말아졌는데 이럴 때 식용유가 좀 작다 싶으면 이럴 때 많이 하시지 말고 조금만 한 스푼이나 반 스푼 정도 가져와서 이렇게 뱅글뱅글 돌려주시면 전체적으로 골고루 묻겠죠. 식용유가 묻고 잘 구워집니다. 그런 다음 이 지금 두껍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이 좀 잘 안 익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살짝 돌려서 후라이팬을 한쪽에 살짝 걸쳐 놓으세요. 그러면 이 모서리 부분이 지금 익고 있습니다. 금방 익습니다. 오랜 시간을 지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 다음 또 내려서 요 옆쪽 옆면도 살짝 이렇게 세워서 익혀주세요. 이런 과정에서 거의 다 익습니다. 그런데 불은 절대 세게 해 놓으시면 안 되겠죠. 이럴 때는 약하게 노릇노릇하게 되게 해 놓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앞뒤로 색깔만 내시면 되겠죠. 골고루. 그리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런데 이럴 때 초보자들은 일 하시면 막 터지고 찢어지고 난리 납니다. 그럴 때 저도 다 해본 일이라서 저는 지금 둥근 후라이팬을 사용했거든요. 근데 보통 네모난 후라이팬을 사용하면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근데 이 둥근 후라이팬을 해가지고도 제가 야무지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노릇노릇 전체적으로 잘 됐죠. 이럴 때 불을 끕니다. 불을 끈 다음 이 뜨거울 때 김발을 이용합니다. 김밥 마는 발입니다. 김밥 마는 발을 딱 댑니다. 패고 지금 이 계란말이가 찢어지고 엉망이 됐다고 지금 생각하세요. 지금 현재는 지금 좀 어느 정도 잘 됐는데 초보자들이 생각하고 엉망이다 이럴 때 일단 여기 올리세요. 올리고 이거 계란 김밥말이 있죠? 김밥 발로 갖고 꼭 꽉 조이면서 이렇게 말아주세요. 꽉 조이면서 말아놔야 됩니다. 이렇게 한 5분 정도나 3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놔주세요. 꽉 말아놓은 상태로 이렇게 놔뒀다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말아놓은 지 3분이 지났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이쁘게 이렇게 됩니다. 모양이. 아무리 왕초보라더라도 계란말이 해놓으면 사랑받습니다. 예쁜 계란말이 해서 내놓으면 정말 칭찬할 겁니다. 이 김밥말이를 사용하시면 꼭 이거 한번 사용해 보세요. 완벽한 계란말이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둥근 후라이팬에 사용했기 때문에 모서리가 안 예쁘죠? 그럼 모서리는 이렇게 약하게 잘라 놓으시고 한번 보세요. 이쁘게 되죠? 이렇게 썰으시면 됩니다. 완성된 계란말이입니다. 또는 이렇게 잘라서 놓으실 수도 있고, 저는 통으로도 한번 놔봤습니다. 통으로 놔서 머스타드나 케첩을 위에 이렇게 뿌려 놓으시면, 안 자르고 올려서 이렇게 뿌려 놓으시면 젓가락이나 포크로 툭툭 잘라서 먹어도 또 색다른, 똑같은 계란말이인데도 색다른 맛이 나오더라고요. 계란말이 한번 왕초보자 실패하지 않는 계란말이입니다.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